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을 이렇게 또 켰는데 업데이트를 하고 며칠이 지났죠. 지났지만 그래도 한번 얘기를 할 겸 해서, 그리고 12월이 되면서 자플이 바뀐 것도 있고 해서 그냥 업데이트를 한번 볼게요. 지금 이미 자플 하시는 분들은 다 잘 까고 계시겠지만은, 이벤트가 빛빛 전설이 30.5% 중에 신비가 9%, 그리고 그 중에 신전설이 3.6%입니다. 너무 짜요. 9%는 괜찮은데 신전설을 너무 안 주려고 그래. 이렇게 짜게 나온 적이 없어. 자, 그리고 검검은 1.6 중에 신비가 0.5. 뭐 그런대로 괜찮죠. 요즘은 이벤트 없는 구간이 없으니까 거의 안 비고 계속 확률업을 하는 것 같긴 해요. 신전설, 적의 공격을 막는 옵션이 있고, 봉인균열에 추가됐고, 인장이 바뀌었고. 저는 약간 여기서 인장 상점이 지금 좀 아쉽긴 한 게, 제가 비교적 최근에 대전을 너무 못해가지고, 너무 약해가지고 약간 리모델링을 했어요. 나지타를 올리고 비테트라 빼고 귀속 좀 조정하고, 그랬더니 승률이 좀 올라가긴 하더라고요. 요 한 3주? 3, 4주간 거의 그냥 100%, 99.9로, 99%로 반일반조를 하고 있었는데, 언제부턴가 너무 상대적으로 떨어진 거예요. 아무리 용이 좀 안 나왔다곤 해도. 그래서 좀 잘 싸우는 용으로 바꾸냐 해가지고 비테트라가 좀 생각보다 힘을 못 쓰더라고요. 나지타로 1페이지를 땡겨오니까 확 좋아진 거 있죠. 그래서 나지타로 선회를 했는데 그게 업데이트 다음이었어요. 그래서 나지타를 한 마리 사면 지금 각성 하나 올릴 수 있는데 좀 아쉽고, 근데 인장은 뭐 그냥 각자 할 수 있는 게 많으니까 일단 모아두다가 각 보고 되는 걸로 하나 골라서 해주시면 되고, 이게 제일 중요하죠. 자플이 정상화가 됐습니다. 박수. 진짜 이전까지 너무 개돼지같이 게임을 한 게 한 달에 33,000원이면은 엄청 센 과금이거든요, 월정액 치고는. 제가 왜냐면은 방치형 게임을 이게 처음으로 한 거기 때문에 그 과금에 대한 그 가성비의 준거점 같은 게 딱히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자플이 막 엄청 창년이다라고 막 대놓고 이렇게 까지는 못하는, 그냥 처음 받아들이는 그거니까 그러려니 하면서 하다 보니까 다른 게임은 뭐 좋더라고요. 뭐 우라라? 동생이 우라라 했었는데 뭐 그런 거는 5,900원짜리가 3개, 그것도 유저들이 막 비싸다고 하니까 한 개로 줄였죠. 월 5,900원으로 그 기존 혜택 다 누릴 수 있는 거래요. 그러니까 3배 좋아진 거예요, 3배. 그런 식이고, 뭐 어쨌든 다른 월정액 같은 것도 상당히 많은 편의성을 제공해 주는데, 이게 방치형을 표방하고 하면서 한 달에 33,000원 내고 켜놓는 걸로는 모자라서 광고를 계속 봐야 돼. 아, 극혐. 지금 어떻게 게임을 그냥 조용히 했지? 이게 정상이지 이게. 어쨌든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다들 보석 가서 다 쓰고 계실 텐데, 뭐 추가 지원, 추가 지원 콘텐츠 하나씩 더 쓸 수 있고, 전보도 이제 뭐 기여도 주화 때문이라면 이제 살 필요가 없죠. 하루에 4-5번씩 됐으니까. 강화할 때 편의성 추가됐고, 이거 알비트도 이제 개수랑 알개수랑 같이 보이게 됐고, 근데 아직 그래서 이제 다들 풀화를 잘 하실 텐데 아직 진짜 너무 많이 해서는 몇 개 남았는지 안 보이죠. 그러니까 혹시 이제 뭐 좀 그것도 페이스를 챙기고 싶다 하면은 알비트가 이제 개수가 다 표시가 되니까 12시에 여기 알비트 개수를 확인해가지고 20,500개, 지금 풀알은 20,500개니까 그걸로 카운트를 세시면 될 것 같아요. 20,500개니까 플러스 16,000개부터 이제 진넘만 돌아가겠죠. 그리고 신용을 보면은 빛빛 3.6%, 검검 0.2%. 와, 이제 이렇게 짜게 주는 건 처음 봤어요. 나지타 때 1%였는데, 검검 1%였는데, 와, 기가 막힌다 진짜. 물론 나지타가 너무 좋긴 했지. 그래서 근데 지금 획득 경로가 브라바논이랑 비슷하죠. 같은 포지션이죠. 균열주화랑 합성인데 다른 용들은 다 나올 때 별도의 수급처가 있었어요. 근데 이건 없어 지금. 별인장이고 뭐가 없어. 물론 그 별인장 상시 있지. 근데 그거는 수급량이 얼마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합성으로 보자면은 빛빛에선 빛 50마리를 넣어도 이거 한 마리 얻을까 말까죠. 50마리 넣으면은 25번이니까 4%일 때 한 마리 나오거든요. 3.6%야. 그러니까 50 빛빛을 25번 해도 안 나와도 정상 범위야. 웃긴 게. 이야. 그러니까 이건 신경 끄세요. 이거는 뭐 육성 만드는데도 한 세월 걸릴 거라서 성능이 어쨌든 성능이야 뭐 좋지. 방무라서 뭐 비비로 나지타랑 경쟁하긴 하는데 귀소곱은 20, 0.16, 48. 그래서 에오토스, 가이가노스 그런 귀속 라인 네스트레자 같은 애들에서 공격력 8.2, 방어력 8.5로 간 건데, 제가 뭐 그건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뭐 좋든 나쁘든 안 좋진 않겠지. 얘네가 다 설계해서 내는데 적당히 모으는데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말도 안 돼 이거는. 검검 0.2%. 0.2%는 500번에 한 번이죠. 이제 제가 하루에 검검을 35번으로 잡고 있었는데 이제 요번에 R이 이제 좋아지면서 하루에 40번. 35번이란 기준은 진넘만 중에 한 반 정도? 조금 넘게 까는 거 기준으로 제가 잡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1합성에 540개 아래라고 치면은 그래서 이제 하루에 40번씩 합성을 한다고, 자플 기준 40번씩 합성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뭐 크게 늘어나는 건 아니지. 2주일에 560번이니까 퓨리리스 한 번. 아우, <laughs> 퓨리리스 하나를 얻으면 정상입니다. 하나를. 두 마리 맞으면 thank you고 하나는 정상이고, 안 나오면은 이제 재수가 없는 거, 한 번도 못 뚫은 거. 그러니까 2주 기준으로 잡았을 때 검검에서 한 마리, 빛빛에서는 이제 따로 과금을 하지 않는 이상은 한 마리가 정상이에요. 한 마리가 정상이고, 그러니까 이 중거점을 잘 설정해야 돼. 난 한 두 마리밖에 안 나왔어요 이러면은 아주 뚝배기를 그러고 싶은. 어쨌든 좀 그러니까 숫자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물론 게임에서 구라를 치면 어쩔 수가 없지만 그래도 이런 건 뽀록이 나요. 잠깐만, 아우 너무 코막혀 지금. 그러니까 사람 새끼면 혹시 설마 그러겠어 하면서 그냥. 그리고 이제 여러 두루두루 유저들 보면은 확률대로는 흘러가는 것 같아요. 설마 그렇게 대놓고 사기는 안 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해야 되냐. 어쨌든 자플이 이제 정상화가 돼가지고 또 이제 저도 엄청 까대다가 이렇게 되고 나니까 다 달달하죠, 은근히. 그래서 또 이제 당근에 이제 넘어가는 그런 그게 아닌가 하고. 그리고 요번 달 오늘 패스가 이제 12월 패스가 나왔는데 역시나 나지타가 나왔습니다. 이게 출시 순서대로 한 바퀴 돌리려는 것 같아요. 비테트라 다음에 비비르 다음에 이제 나지타 출시 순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제가 지금 나지타를 올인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패스는 두 바퀴 돌릴 생각하고 사야 될 것 같아요. 패스를 살 유인이 좀 높아졌어요. 왜냐면 패스 가성비는 한 바퀴 돌릴 경우에는 이제 그 주간 팩보다만 조금 좋은 정도가 되고, 근데 보석을 써서 두 바퀴를 돌릴 수가 있죠. 보석 소모량이 좀 장난 아니긴 해요. 2만 몇 개 잡아야 되는데, 일단은 그게 두 바퀴 돌리니까 괜찮아진 게 일단 하루에 컨텐츠가 늘어났어요. 전설 보스 한 번, 요일 보스 하나, 탐색권은 뭐 없으니까 기여도 패스 점수에 영향이 별로 없으니까 용 합성 빼버려. 그리고 또 뭐 있나? 아니 그거밖에 없나? 어쨌든 미미하게나마 있죠. 그리고 용합성도 늘어났으니까 당연히 점수 올라가고, 결정적으로 보석 가속에 이제 보석이 세배 가속에 보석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이제 보석이 좀 남게 됩니다.
좀 소모처가 줄었어요. 세배 가속도 종종 하곤 그랬는데 이제 줄었기 때문에 정수를 살 여유도 좀 생기고 패스에 쓸 보석도 이제 여유가 좀 생길 겁니다. 그래서 저는 두 바퀴를 나지타 이게 결국 사게 되네. 두 번 비테랑 비비르는 패스했는데 이번 나지타에서 이제 결국 지갑을 열게 되네요. 그래서 이번에 나지타를 수급할 것 같고, 예, 그래서 보석을 뭐 적당히 모으고는 있는데 굳이 막 허리띠를 엄청 안 졸라매도 패스 돌릴 보석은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수급이 엄청 좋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기갱을 안 해가지고 기갱할 이제 동기부여가 없어가지고 중립은 이제 그 방치로 최대한까지 간 게 이거고, 이건 그래도 200등 아래 들었네. 불 200이 밖으로, 뭐야 이거 200이 바뀌니까 150개, 물도 150개, 나무는 아 이거 주차 이거 비용이 너무 큰데 그냥 주차 풀고 때려버려? 때려버려. 이거 나중에 방치기계 한번 오지게 해야겠어요. 나무를 돌면은 귀한 텀이 빠르긴 빠르겠지만은 지금까지 손해를 엄청 봤어. 내가 그냥 그 주차 실험을 여기서 종료해버려야겠어. 그 시스건이 높아지면은 제가 낮은 곳에 주차해뒀을 경우에 귀한 텀이 점점점 짧아지기 때문에 나중에 가면은 1시간, 1시간 반? 2시간, 2시간, 1시간만 넘으면 2시간 정도에 이제 나무를 한 바퀴씩 돌 수 있을 거라고 계산은 섰는데 지금까지도 한 석 달 저렇게 내비두면서 하루에 30보석씩 손해를 봤으니까 900개, 1000 보석 많이 기회비용을 좀 썼죠. 저건 더 나중에 그냥 시간 될 때 방치로 기계해가지고 풀어버려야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벤트는 그냥 파밍하는 단계예요. 요 이쁘장한 요정용 같은 녀석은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근데 이제 퓨리스가 구린 거지, 아니 그 확률이 구린 거지, 전체적으로는 괜찮게 줬기 때문에 뭐 아사젤부터 이제 다른 멤버들 나오면 뭐 썩 괜찮기도 합니다. 신용을 너무 그러니까 좀 이걸 컨텐츠 소모를 늦추려고 대놓고 이제 이러면 과금러들이 쟤를 얻으려고 빚들을 계속 할까? 몇천 단위로 몇 천씩 들어갈 것 같은데 빚도 50마리에 하나 나오는 거니까 확률을 너무 짜게 줬어. 브라바돈 때는 5. 몇 프로로 기억하거든요. 5.4에 아사젤이 1.6이어서 총합은 7인데 7로 낮았지만 브라는 5.4로 높았지. 퓨리리스 저도 아직 당연히 없습니다. 그리고 요 녀석도 없는데 요 녀석 엘레브 고쟁이 별로 이쁘장하긴 하네. 귀소급을 모르겠어요. 근데 알아도 좋아도 설마 엘레브 본원보다 좋겠어? 그리고 수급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구리죠. 지금 요번에 지금 상황으로는 수급이 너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신경을 완전히 끊습니다. 브라바돈 때도 신경 끄세요라고 말하고 나는 샀지. <laughs> 나는 샀는데 결국은 망했죠. 너무 그렇게 안 나올 줄 몰랐지. 솔직히 칠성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쯤이면은. 그때 올인해가지고 지금 열 몇 마리 있나. 어쨌든 그래서 11마리인가. 이번 이벤트는 그냥 파밍 단계로 삼고 특별히 뭘 할 그건 없고 그냥 하시던 거 신비전설이나 아니면은 뭐 비파용 각 잡는 거나 영혼석만 모으고, 이제 자풀이 정상화 됐으니까 파밍 속도가 좀 더 빨라진 것은 그거에 이제 의의를 두는 걸로. 네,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뭐 더 얘기할 거 없나? 네. 조만간 여기 지금 유입이 좀 많아져가지고 초보분들을 위한 약간 그런 것도 하는데, 사실 그 기본적인 내용은 그 이제 카페에 워낙 잘 정리된 글이 있고 있는데, 그냥 유튜브용으로는 라이트하게 이제 전설용 랭킹이나 매겨볼까. 랭킹을 그렇게 딱딱 나눌 수는 없고 다 좋긴 한데, 신비전설은 다 좋긴 한데, 어쨌든 뭐 생각만 있습니다. 생각만. 그리고 일단 업데이트랑 패스는 나도 사야지. 이제 이거 두 바퀴 돌릴 겁니다. 아휴, 저 점내만 했는데 계속 열심히 하고 있네. 열심히까지는 아니고 이제 궁수의 전설도 하니까. 어쨌든 한동안은 또 계속 할 것 같아요. 패스도 <laughs> 패스 살 생각이 드는 거 보니까. 예, 그럼 여기까지입니다. 진짜 뿅.